말박을 나면 여기다 하나 박고
이건 한 칸 띄어서
저기다 박아요.
터널식. 예.
터널식 고추 재배법.
예, 예, 터널식. 이게 이제 터, 터널 역할을 해주는 거죠.
어, 그럼 뭐가 좋아요?
수확량이 높죠.
어,
수확량이
수확량이.
그리고 비 오면은
좋고
예.
비가 오면은 흙이 안 펴져.
병충해에 좀 강하고.
그런 게 이제 병에 좀 강하지. 저 저는 저게는 비 오면은 막장 흙땅 쪄갖고 탄저병 같은 더.
그리고 바람 불면은 저것은 이제 지주를 세워갖고 줄을 세 번 정도 쳐도 쓰러질 가망이 많지만 이것은 옆줄만 딱 이렇게 말박을 쳐놓으면은 바람 불어도 쓰러질 염려도 없어.
음.
그런 게 이것을 하는 거지.